잠시 뒤에 수많은 새떼가 하늘을 가렸다. 세상이 온통 새들로 가득 차더니 다른 소리는 들리지도 않았다. 새떼는 저수지 위를 빙빙 돌다가 차례차례 물로 내려앉았다. 잎삭과 초록머리는 다른 세상에서 온 나그네들을 넋을 보고 바라보았다. 본 적은 없지만 저들이 바로 청둥오리가 그리워하던 족속이라는 생각이 들었다. 청둥오리는 산등성이까지 힘겹게 올라가서 먼 곳을 보곤 했다. 저렇게 많은 가족과 헤어졌으니 혼자라는 게 얼마나 쓸쓸했을까? 엄마, 왜 이렇게 가슴이 뛰지? 초록머리가 아기처럼 잎삭의 날개 축지에 얼굴을 묻었다. 몸을 떨고 있었다. 생각지도 못한 광경에 감격한 모양이었다. 잎삭은 이상하게 마음이 평온해지는 걸 느꼈다. 청둥오리가 생각나서 빙그레 웃음까지 나왔다. 청둥오리는 아기를 데리고 저수지로 가라고 했다. 그 말 뜻을 이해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다. 이제야 알게 되었다. 청둥오리는 아기가 자라서 날기를 바랬고 자기 족속을 따라가기를 바랬던 것이다. 잎삭은 날개를 벌려서 다 자란 초록머리의 몸을 꼭 안았다. 그렇게 오랫동안 부둥켜 안고 있었다. 초록머리의 부드러운 깃털과 냄새를 느끼며 몸을 어루만졌다. 어쩌면 앞으로 이런 시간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. 소중한 것들은 그리 오래 머물지 않는다. 그것을 알기 때문에 잎삭은 모든 것을 빠뜨리지 않고 기억해야만 했다. 간직할 것이라고는 기억밖에 없으니까. 황선미 장편동화 마당을 나온 암탉 중.